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후보 장남의 불법 도박 성매매 의혹과 함께 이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의 허위 경력 의혹 등이 제기돼서 이 서, 선거전, 대통령 선거전은 이른바 가족 리스크로 지난 한 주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 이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에 이어서 이번에는 김문기 현 성남도시개발공사 이 처장이 극단적 선택을 함으로써 또다시 대장동 의혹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 사실 이 대장동이야말로 이재명 후보의 아킬레스건인데 지금 국민의힘은 이 문제를 제대로 핸들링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유한기에 이어서 김문기까지 이런 극단적 선택을 했다. 게다가 이 이들보다는 더 핵심인 유동규 전 도시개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행은 자살약까지 먹는 소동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이걸 보면 모한, 묘한 일입니다. 유동규, 유한기, 김문기까지 핵심적인 증인들이 다 이렇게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거나 극단적 선택을 한 겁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자, 지난번 유한기 전 본부장이 극단적 선택을 했을 때 이 유한기 본부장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애도를 표하고 이 특검 추진을 이야기했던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오늘은 사뭇 달랐습니다. 김문기 사태까지 터지니까 이제 도망치려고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가 오늘 대장동 의혹으로 수사받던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처장의 사망에 대한 입장을 묻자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지난번과 다릅니다. 그만큼 더 심각성이 더하다는 것일까요? 다만 대장동 사건 특검과 관련해서는 당의 특검법 발의를 이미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뭐 청와대도 안중에 없고 마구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는데 왜 이 특검만큼은 당에 요청을 했는데 당이 안 합니까? 왜 도망다니고 있습니까? 기가 막힐 일입니다. 자, 이재명 후보 오늘 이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한국여성기자협회 창립 육십 주년 기념식이 끝난 뒤 이 김문기 씨 사망과 관련한 메시지를 낼 생각이 없느냐 묻자 답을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잇따른 질문에도 짧게 답했습니다. 대장동 의혹에 대한 특검 문제와 관련해서는 실체를 명확하게 밝히고 상응하는 책임을 서로 부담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특검법 발의를 윤호중 원내대표에 요청할 생각이 없느냐는 질문에는 이미 요청을 했다. 여야 협의를 통해서 해야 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게 정말 비겁한 짓입니다. 아니, 이재명 후보가 특검을 하자고 이야기한 게 언제입니까? 그런데 왜 민주당 윤호중 원내대표는 국민의힘의 특검법 논의에 협조하지 않는 겁니까? 이런 이들이 정말 사기꾼 집단은 혹시 아닌가 이런 의심을 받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는 명령을 따른 죄밖에 없는 사람들만 잇따라 죽음으로 내몰리고 있다는 원희룡 국민의힘 선대위 총괄 정책본부장의 주장에 대해선 그분의 판단과 생각 아니겠느냐, 특별히 언급할 가치를 느끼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오늘 여의도를 떠들썩하게 했던 것은 바로 이 원희룡 본부장의 이야기입니다. 자, 대장동 일타 강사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굉장히 많은 제보를 받고 또 많이 맞췄습니다. 그런데 정진상 부실장과 이동규의 전화통화 내역까지도, 전화통화 사실까지도 미리 예언했던 그가 오늘은 상당히 묘한 해석을 했습니다. 김문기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겁니다. 뭘까요? 자, 원희룡 정책총괄본부장은 오늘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처장의 죽음과 관련해서 연쇄적인 죽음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는 것으로 의문시된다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단순한 사망 원인을 뭐 추측하지 말라는 겁니다. 뭔가 있다는 겁니다. 원희룡 본부장은 오늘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유한기에 이어 김문기까지 극단적 선택을 했다. 최후 선택 직전 누군가와 통화 내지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심적 압박감을 가진 것이 이유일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뭔가 제보를 받은 것일까요? 그러면서 유동규, 유한기, 김문기 모두 대장동 공모지침서 변경으로 화천대유의 개발 이익 몰아주기에 관여한 사람들인데 이들을 비롯한 대장동 관련자들이 윗선을 보호하기 위해 죽음을 서약한 바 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온다. 심지어는 미국에 가 있던 남욱 변호사가 서둘러 귀국해서 구속된 것도 죽음을 피하기 위한 것이라는 이야기가 그냥 무시하기에는 마음에 걸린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원희룡 본부장의 주장이지만 상당히 찔리는 사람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여기에 대장동 공모지침서 변경에 참여해서 결국 화천대유에 어마어마한 수익을 몰아준 이 관여자들이 극단적 선택을 연이어서 하고 있고, 한 명은 또 자살약까지 먹었습니다.
검찰은 유한기와 김문기의 휴대폰에 대한 포렌식을 할 것을 요구한다. 정식 수사를 위해 필요하다면 성명불상자를 피고발인으로 하여 자살교사 또는 자살방조죄로 고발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삼의 죽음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유한기, 김문기 휴대폰 포렌식 등 철저 수사가 당연히 필요하다며 검찰을 압박했습니다. 지금 서울중앙지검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두 번째 극단적 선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유한기 전 본부장은 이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압박을 받았다고 볼 수 있지만 지금 김문기 이 처장은 현재 구속영장이 청구된 적도 없고 압수수색이 집행된 적도 없습니다. 참고인 신분입니다. 다만 회사에서 중징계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족들은 몸통은 놔두고 지금 이렇게 꼬리 자르기를 하느냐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유서도 발견되지 못했습니다. 누가 숨긴 걸까요? 아니면 유서를 안 쓰고 이렇게 했을까요? 아무튼 많은 미스터리가 있는데 지금 김문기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 원희룡 본부장이 상당히 유의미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앞으로 많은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